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둔촌 푸르지오 이천십 년식 팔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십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. 서울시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고덕그라시움 이천십구 년식 사천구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십삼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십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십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십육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서울시 강동구 강일동에 위치한 강일리버파크 육 단지 이천구 년식 오백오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명일지에스 천구백구십구 년식 칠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대명사이버 이천일 년식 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고덕 사만 천구백팔십칠 년식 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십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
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고덕주공구 천구백팔십오 년식 천삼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삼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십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동아아이빌 이천 년식 오백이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동아 천구백구십칠 년식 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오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서울시 강동구 강일동에 위치한 강일리버파크 삼 단지 이천구 년식 구백팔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프라이어 팰리스 이천칠 년식 천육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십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영풍마드레빌 이천이 년식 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칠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현대의 천구백팔십팔 년식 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칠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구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한강현대 천구백구십구 년식 사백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롯데캐슬 베네루체 이천십구 년식 천팔백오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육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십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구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프라자 천구백팔십사 년식 삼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삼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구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둔촌역 청구 천구백구십구 년식 이백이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팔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칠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현대 명일 천구백팔십팔 년식 이백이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구천구백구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삼익그린이차 천구백팔십삼 년식 이천사백 세대 전용면적 육십육 점 팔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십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래미안 강동팰리스 이천십칠 년식 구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구천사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칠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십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팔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중앙하이츠 천구백구십이 년식 사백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. 서울시 강동구 길동에 위치한 길동우성 천구백구십사 년식 팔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칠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우성 천구백팔십오 년식 사백칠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암사라인 천구백구십육 년식 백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오억 팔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리엠파크 삼 단지 이천십일 년식 이천이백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오억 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서울시 강동구 길동에 위치한 현대일 천구백구십육 년식 이백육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팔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서울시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아남일 천구백구십육 년식 팔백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십억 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선사현대 이천 년식 이천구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팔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서울시 강동구 길동에 위치한 삼익파크맨션 천구백팔십삼 년식 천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금호 천구백팔십칠 년식 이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이십칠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래미안솔베뉴 이천십구 년식 천구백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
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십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